킬하자. 면도, 코털 제거, 헤어, 각질 제거, 남자들의 네 가지 고민, 네 가지 기능 단 하나로 all kill. 수염 밀어버리자. 코털 깎아버리자. 머리칼 깔끔하게 자르자. 피지 각질도 씻어내자. 네 가지 기능 하나로 한불 포인원 무선 면도기. 삼백육십 도 flex 헤드. 굴곡진 얼굴을 자유자재로. 이중 면도날로 거뭇함이 남지 않고 매끈 깔끔. 스타킹홀이 나가지 않는 안전함. 칫솔도 깎을 정도로 강력한 힘. 급속 충전 오케이. 충전 한 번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고 편하게. 보관 파우치에 넣어 여행, 출장, 사우나, 운동 시 편하게 갖고 다니세요. 샤워하면서 사용 가능하도록 방수 등급 획득까지. 면도기 본체, 보호캡, 코털 트리머, 헤어 바리깡, 클렌징 브러쉬, 충전 케이블, 보관용 파우치까지 다.